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CLS 차량이에요. CLS 4MATIC 250d AMG 라인의 차량이고요. 2017년 9월 29일에 최초 등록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현재 14만 3천 킬로 주행했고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광택 정말 잘 나죠. 네, 그리고 색상은 블루 계열이고요. 짙은 블루색, 짙은 곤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멀리서 볼 때는 또 검정색 색상과 비슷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예요. 네, 색상 굉장히 이쁘고요. 네, CLS 250d 4MATIC 차량입니다. 네, 벤츠마크 정말 예쁘죠. 네, 트렁크 공간 깨끗하죠. 그리고 좀 깊어요. 그래서 골프백 뭐 3개 정도는 그냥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삼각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휠 또한 굉장히 예쁜 19인치 마차휠로 되어 있고요. 또 keyless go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네. 뒤쪽에서도 다 가능하고요. 또 사이드에도 이렇게 후측방 차량 들어올 때 감지기도 있고 또 around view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LED로 되어 있고요. LED multi-beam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네, CLS 차량 외관이었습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네, 먼저는 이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 보이시죠? 그리고 네, 스포츠카형으로 이렇게 굉장히 멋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창문을 열고 내릴 때 이렇게 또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또 뒤쪽에는 이렇게 이쪽은 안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구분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네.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뭐 풋브레이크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풀으시면 되고, 또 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이쪽에 핸들 조향장치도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으로 아주 작동 잘 됩니다. 네, 시트 상태도 네, 굉장히 양호하고요. 벤츠 시트는 뭐 연식이나 키로수가 아무리 오래되어도 제가 터지는 걸 잘 못 봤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짱짱하고요. 핸들도 이렇게 D컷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 14만 3천 킬로대 네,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250D 디젤 차량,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엔진 소리도 좋고 실내에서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그리고 기어는 이쪽에 있고요. 후진등 이렇게 around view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주행 모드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스포츠 모드, 또 에코, 또 이렇게 변경이 다 가능하고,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유광 굉장히 멋집니다. 키는 하나 더 있어요. 스마트 키 다 두 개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또 담배도 안 핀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조그도 작동 잘 되고요. 위에는 이제 순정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이제 하이패스 꽂는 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성능 기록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2017년식 17년 9월 29일 최초 등록 14만 3천 킬로 완전 무사고 판정 받았고요. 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최근까지 계속 정비를 마친 차량이라 이렇게 하셨는데 누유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14만이 이렇게 됐는데 누유가 정말 한 방울도 없다는 것은 그동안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다는 거고요. 또 5월 30일에 시온파파가 직접 이렇게 성능 검사를 맡은 차량입니다. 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버튼이 있고요. 또 깨끗하죠. 대시보드 상태도 매우 좋고요. 네, 벤츠는 이렇게 감지기가 이 앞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또 뒤에 쪽 한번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3단계로 열선 시트, 그리고 매트가 JB 카매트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뒤에는 거의 안 쓴 것 같아요. 완전 새 거고요. 또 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일반 코일 매트 그 저렴이랑 조금 다른 이렇게 고급 버전이고요. 뒷자리 시트도 비교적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4인이 이렇게 타셔야 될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꽂는 곳이 있고요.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마치 이제 대형 세단 리무진 차량들이나 이제 완전 스포츠카들 이렇게 나오죠, 멋있게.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두 명 있는 집들은 이렇게 4인 가족이 이렇게 편안하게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스포츠형 차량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4인 가족이 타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네, 곳곳에 스피커 이렇게 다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3단계로 변경 다 가능하고, 이렇게 팔걸이도 따로 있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순정 블랙박스와 스피커가 이렇게 기다랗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썬팅은 굉장히 양호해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혀 빵꾸난 데나 안 좋은 거 전혀 없고요. 썬루프까지 이렇게 은은하게 되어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공조기가 나오고 있고요. 같은 동급 연식 무사고 차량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될 예정이고, 네, 그리고 실내, 실외 굉장히 깨끗한 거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예쁘고 깨끗합니다. 네, 직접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내 영상이었습니다. 네, CLS 차량 주행 영상입니다. 네, 이 핸들을 딱 잡는 순간 먼저는 이 D컷 핸들이 딱 굉장히 안정적인 또 매력적인 그런 스티어링 휠이 먼저 그립감으로 이 차는 벤츠다 라고 지금 딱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엑셀레이터를 이렇게 풀로 밟아도 굉장히 잘 나가고요. 또 이 차량은 장점이 또 디젤이잖아요. 지금 2200cc 디젤인데 연비 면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출력도 200마력 조금 넘는데, 네, 출력도 이 정도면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을 것 같고요. 또 디자인이나 CLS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굉장히 예쁘잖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연비까지 생각한 디젤 차량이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예요. 그래서 딱 시운전 해보시면은 바로 구매하실 것 같아요. 네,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만족하실 만한 그런 벤츠 차량 가져왔는데요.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또 시온파파랑 이렇게 잘 조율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차량 대차 또 전액 할부까지 가능하고요. 또 폐차까지 시온파파가 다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신한마이카 같은 경우는 또 저렴하게 3%대 금리까지 나오고요. 또 근데 이제 신용이 굉장히 좋으시고 직장 소득이 잘 잡히시는 분들은 퍼펙트하면 그 정도로 가능하고요. 보통은 그 이상으로 나오는 거 참고하시고 이렇게 시온파파에게 의뢰해 주시면 10분 안에 이렇게 조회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